아니, 난 저걸 보고 깜짝 놀랐어. 아니, 저거 어떻게 가지고 와서 여기까지.
아주 힘들었습니다. 아유, 가져갖고
네.
삶아야 되는 거죠?
내가 따로 분리를 해놓은 거는 두 개씩 하는 사람 거를 옆에다 놓은 거예요.
쪄요? 어. 아니, 이거 뭐예요?
황촉규, 딱풀, 황촉규라고 하는 거예요.
황석규?
예.
어.
그걸 이제 규군, 규군.
어.
학명은 황촉규.
음.
그리고 우리가 이 꽃을 차로 먹기도 하죠. 규화꽃, 규화.
아, 아, 아우, 좀.
노란색에 달맞이 꽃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거보다 더 커요. 꽃잎이 이만해. 자, 종이는 기본적으로 섬유만 한 가닥 갖고선 종이가 안 되겠죠. 그래서 저쪽에서 방망이로 두들겨 가지고 섬유질을 분리를 해요.
해보셔요? 해보시면 재밌어.
고해 작업이라고 하는 건데, 고해는 두드릴 고자를 써서 풀을 해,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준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한지 만드는 작업이니까.
그래서 여기다 섞은 다음에 저기 딱 그 황촉규랑 딱풀을 섞어요. 저건 분산제야. 종이가 뭉치지 말라고 해주는 애야.
예.
이 발을 잡을 때는 여기를 잡아야 돼. 이렇게 꽉 잡고, 자, 물질을 할 때 이렇게 밀어서 내린 다음에 이렇게, 그런 다음에 좌우 물질이에요. 얘는 가둠뜨기가 아니고 흘려뜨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그리고 수평을 놓고 물을 흔들어주고 좌우 좌우 계산하시면 돼.
보기는 쉬워 보이는데.
나는 손이 아파서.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흔들기도, 앞뒤로 흔들기도 하고. 자, 앞뒤로 흔들었죠? 또 한 번은 그냥 좌우로만 흔들어. 자, 그러고서 마지막에 앞물질. 저게 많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분산되지만 섬유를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 그럼 얘가 밀릴 일이 없죠. 자, 해보실게요, 그냥. 예.
그래서 지금 하신 지 몇 년 되셨다고 그랬지, 아까? 천구백.
이십칠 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서부터 원래는 시작을 한 거고, 처음에 제가 한지 공방에, 공장에 들어간 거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예요.
대단하시다. 예, 예. 음.
네, 그때부터,
그러면 서예를 하, 하시게 되면 같이 이게 자료가 있으니까, 어, 더 하기가 수월하시겠다.
네, 다 있죠. 예. 제가 저기 서예학으로 석사까지 하고, 예, 서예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어,
전공이 서예입니다. 서예를 하면서 문방사우를 당연히 다루죠.
서, 서예. 아, 문방사, 어,
그래서 문방사우를 다루기 위해서 네 가지 품목, 한지, 먹, 벼루, 종이, 저기 붓, 요거 네 개를 다 배우러 다녔어요, 제가.
어, 어, 벼룩. 어,
근데 저한테 맞는 거는 한지가 적성에 제일 맞고, 왜 그랬냐면 또 제가 이제 땅이 조금 있으니까 거기에 당나무도 심고, 아까 보셨죠? 이거 황촉규 중요하거든, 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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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쟤도 재배를 하고, 그래서 이제 종이가 질이 좋지 않으면 좋은 작품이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가 없죠. 그건 알죠.
예, 뭘 해도 마찬가지. 자, 앞물질, 앞물질 어떻게 할까?
물,
자, 아니, 더 푹 담궈 딱.
수평으로.
자, 물집 잡히죠?
하나, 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좌우물질.
여기 수평으로 밀은 다음에, 예.
자, 이걸 밀은 다음에. 예, 자, 아니, 아니, 아니. 이 상태에서 수평하고, 수평, 수평으로 이렇게 흔들고, 한 세네 번 해야 되겠다. 자, 다, 자, 흔들어 보세요, 이제. 자, 끝까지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종이 한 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갖다 그늘에 말리는 거예요?
아니, 열판에다 말릴 수도 있고, 저기 합판 가져왔죠?
예.
합판에 말리기도 해요. 예, 햇빛에서 말리기도 하고,
김처럼.
어.
예, 그리고 원래는 물기를 꽉 짠 다음에 철판이나 햇빛 저런 데 안 말리고 널어 말리기도 해. 예, 빨래처럼 그냥 널어 말리기도.
근데 여기다 화학 상품 같은 거 절대 안 넣구나.
아, 절대 안 넣죠. 예, 그러면 문화재 복원을 할 수가 없죠.
음, 어, 이거 했다고 선생님 이렇게 묶어놓고 하게
오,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됐네.
어?
예.
어, 이게 어머, 이거 풀어지겠네.
예, 부러지죠?
오.
본 거예요.
어,
요 사이즈가 직지 발, 직지 책 종이 사이즈.
음, 음, 음.
재단을 이렇게 하면 직지 책 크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얘가 마르면 이제 압착되듯이 딱 들어붙어. 금관숲, 옥화대 뭐 이렇게 하면 다 아실 건데, 예, 금관, 옥화대 금관숲. 그 앞에 박마루라는 마을이 있어요. 어암 이 군데. 거기에 전통한지 제작 연구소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땅나무 재배도 하고, 제가 이제 그 분산재로 쓰는 황촉규 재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공방 안에서 예, 땅나무를 이렇게 재배하고, 그걸 재배한 거를 보통 시월달 찬바람, 찬바람 불을 때, 예, 땅 껍데기를, 땅을 채취해서 껍질을 벗겨서, 예, 물에, 찬물에 담굽니다. 담궈 가지고 지저분한 거를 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하게 깨끗한 것만 남긴 거를 건조를 하죠. 건조를 해서 이렇게 쓰기 좋을 양만큼 묶어둬요. 묶은 거를 가지고, 자, 잿물을 내려요. 우선 쓰려고 하면. 예. 어, 이 딱 섬유가 그냥 익지가 않아요. 물에서, 끓는 물에서 그냥 안 익고, 이 잿물, 잿물을 내려서 그 잿물에 삶아야지 손으로 당기면 끊어지는데, 얘가 끊어지지 않으면 안 익은 거예요. 길이로. 그래서 잿물을 내린 다음 그 물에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마솥에서 삶았죠. 삶은 거를 가지고 물에다 이렇게 헹궈요. 헹군 걸로만 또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이 차 공정 이 위로 올라가요. 섬, 거기 헹군 거에 티가 또 들어가 있거든요. 잡티가 들어가 있는 걸 또 손으로 다 일일이 골라. 이게 끝나면 그때부터 방망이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선 방망이질 하면서 황촉규, 딱풀, 아까 보셨지만 그 딱풀을 풀을 내서, 예, 아까 그 통에다가 섞어요. 그런 다음에 물질을 하고, 여기 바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파란 게 바탕 위에 초지, 첫 종이 두껍게 떠가지고 거기다 먼저 깔아요. 그 다음에 종이 한 장씩 뜰 때마다 그 위에 똑같은 규격에 맞게끔 까는 거예요. 이거는 처음 하신 분들은 이것도 못 맞춰.
기본 있는 거에다가 위에다
네, 그 위에다 똑같이 넣어야 되는데 잘못하면 삐뚤어지고 막 이러거든. 그런 다음에 압착을 해요. 이 다 떴죠? 다 뜬 상태에서 압착을 해. 일 차 압착이에요. 방망이로 갖다 물기를 빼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유압기,
그대로 건조하는 게 아니라 이 압착을 해야 이게, 아,
물기를 빼야 돼. 그러니까 종이 한 장, 두 장은 상관이 없는데 백 장, 이백 장, 오백 장까지 되면 물기를 안 빼주면 종이가 안 떨어져요. 위아래가 붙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유압기나 자키로 아니면 돌, 무거운 돌로 눌러서 완전히 물을 빼줘요. 바짝. 그런 다음에 목판에다 건조를 해요. 햇빛에. 그런 다음에 나중에 종이가 맨들맨들해지라고 방망이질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마무리.
와, 방망이질을 해서 이게 막 매끼나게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걸 이제 도침이라고 그래요. 도침.
거의 수공이네요, 수공.
그렇죠. 화학제 하나도 안 들어가죠.
음.
표백도 물 표백을 해요. 물에다가, 원래는 여기 빠졌는데 물에다가 담궈 놓고 이, 삼 일을 담궈 놔요. 그럼 얘가 누리끼리 했던 게 하얗게 변해. 완전 백색은 아니에요. 아이보리색에서 약간 또 조금 더 진한 색깔이 나와요. 예.
이 닥나무를 재배하는 거는 우리나라의 토, 이 토질에 잘 맞나요?
음. 어우, 굉장히 잘 맞죠. 사계절이 끝 좋으니까 우리 종이가 좋은 이유가 사계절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요. 베트남이나 저 동남아 같은 경우는 닥나무가 이렇게 굵게 한 해에 엄청 굵어요. 막 사 미터씩 자라. 근데 거기는 물닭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 땅하고 성질이 약간 틀린데, 어쨌든 뭐든지 나무 식물은 급속도로 성장이 빨라질 때 섬유질이나 목재 부분에 문제가 생기죠. 이제, 이제 크는 거야 뭐 기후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대신 우리 땅은 커봤자 삼 미터예요. 그리고 거기서 얻는 닥 섬유가 사계절을 다 이겨내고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강도도 높고 질기고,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종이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물질도 달라져야 돼요.
제가 음,
예, 색,
혼자서 하시잖아요.
네.
거의.
맞아요.
좀, 어, 그 외길을 간다는 말씀이 맞는 거죠.
혼자 하면 돼요. <laughs> 그렇죠.
어, 그렇게 혼자 해오시면서 가장 힘드셨던 거는 어떤 면일까요?
음. 이렇게 떠놓으면 얘를 압착하는 여기다 옮겨야 되잖아요. 이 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어요.
아,
이제 사람 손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아쉽고, 자, 이런 과정, 껍데기 벗길 때 혼자 하는데 한 제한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예, 인력이 필요할 때가 있죠. 이거 수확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럴 땐 또 이제 친구들이 와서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주변 지인들이 많이 도와주고. 예.
제가 알기로는 일반적으로 지금은 어, 외지에서 들어오는 그 좀 가격이 저렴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혹시라도 그런 거하고 주위에서 견주어서 말씀하실 때 에, 어떤 기분이 드세요? 굳이 왜 이렇게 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우선은, 아, 그 종이의 이제 색도, 질김 정도, 그리고 수명성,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시중에 나가는 게 아니고, 정말 이제 문화재 복원이나 아니면 누군가가 정말 소중한 작품으로 쓰겠다. 그럴 때는 굉장히 솔직히 조금, 음, 이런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예, 감사해 하죠. 그래서 쓰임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싼 거는 싼 거대로 쓰는 거고, <coughs> 대신 싼 취급을 받으면 기분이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만든 사람 입장에서도 그런 취급 안 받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위치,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예, 결국은 내 노력과 정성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거에 따라서 종이 질도 달라지고 평가받는 것도 달라지고. 예.
이 전통이잖아요.
네.
전통 한지인데 지금 제자 양성을 많이 하실 것도 같은데 지금 제자분이 아, 안타깝다.
없습니다. <laughs> 누가 와서 여기서 솔직히 돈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오게 되면 최소한의 기본급이라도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럼 이런 모든 과정과 기록 이런 것을 어떻게 남겨야 될까요? 책으로 쓰시나요?
네, 책으로도 이제 발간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러지 않으면 내가 뭘 했는지 모르잖아요. 정리를 해야 되고 있고, 우선은 이제 종이도 다 기록을 하죠. 해가지고 이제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떴는지, 그 뭐를 위해서 떴는지 다. 네.
선생님 굉장히 외로우실 것 같은데 그래도 전통은 뭐 오래오래 <laughs> 남겨주시고 길이 길이 남길 수 있게 어떤 기록이라던가 이런 걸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잘 준비해야죠.
오늘 말씀 대, 네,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